자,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탐정이 답한다 시간입니다. 저한테 질문들은 굉장히 많이 하고 계세요. 근데 일일이 다 답변을 제가 달아드리려고 노력도 하고 따로 카카오톡으로 물어보시면 제가 답변도 드리고 합니다. 그 중에는 이제 약간 좀 불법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많이 물어보고 계셔서 그런 부분들은 제가 답변을 달 수 없는 부분이 있다는 거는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번에 사연은 서초동 쪽에 사시는 분인 것 같은데 제가 한번 질문 내용을 간단하게 읽어보겠습니다. SNS 통해서 들어온 질문이고요. 저는 21살의 취업 준비생입니다. 대학교 진학은 저랑 맞지 않는 것 같아서 고등학교 때부터 게임 개발자를 꿈꾸다가 그마저도 맞지 않아서 그만두고 지금은 PC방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컴퓨터도 잘 다룰 줄 알고 추리소설도 많이 읽었습니다. 저도 탐정이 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될까요? 선배 탐정으로 방법에 대한 조언 좀 부탁드립니다. 이런 내용으로 질문을 해주셨어요. 만약에 제가 뭐 탐정 학원을 하고 있거나 그런 쪽에 있는 사람이라면 무조건 탐정 자격부터 취득하고 일부터 진행해 봐라, 일부터 배워봐라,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실제 현실 속의 탐정이기 때문에 21살에 대학교 진학을 안 하고 바로 탐정 길로 가고 싶다는 얘기인데, 사실 제가 말해주고 싶은 얘기는 지금은 아직 일러 보여요. 왜냐하면 현실 속의 탐정은 여러분들이 보는 뭐 드라마나 영화나 소설에서 보는 거랑은 완전히 다릅니다. 거기서 보는 것처럼 범죄 현장에 들어가서 탐정들이 활동을 하고 DNA 분석 맡기고 지문 채취하고 이런 부분들이 실제로 조금 더 지나면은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 지금 현실 속의 탐정들은 그 공권력이나 그쪽 범위는 손을 대거나 나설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민간 영역에서도 탐정에 대한 역할은 충분히 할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이 질문을 해주신 분은 너무 어리고 경험이 없어요. 탐정이라는 거는 어느 누군가한테는 평생에 한번 있을까 말까 한 문제를 해결이 안 돼서 탐정한테 해결을 부탁하러 오는 의뢰인들이 많습니다. 근데 사실 사회생활 경험도 전혀 없고 그리고 뭐 전혀 그거에 대한 지식도 없는데 그거에 대해서 난 탐정이다라고 해서 그냥 일만 한다고 그게 알아지는 건 아니거든요. 실제로 의뢰인들과의 대화를 나눠보면 탐정이라는 거는 어디에 속해서 그 팀으로 움직이는 탐정이 아니라 개개인이 전문가 탐정이 되어 있어야 의뢰인과의 대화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질문하신 분한테는 일단은 탐정은 꿈을 가지고 계시되 사회적인 경험을 조금 더 쌓으실 수 있는 기회를 만드시는 게 더 좋겠다. 그러면서 탐정이란 직업이 그냥 막 뛰어들어서 할 수 있는 직업은 아닙니다. 막 뛰어들어서 하는 거는 누군가를 따라다닐 수밖에 없고 그냥 시키는 일만 하는 사람일 수밖에 없어요. 탐정은 그 사람들이 모르는 부분까지도 컨설팅까지도 해줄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지식과 역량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일단은 의뢰인하고 대화를 해서 신뢰를 줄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면 일단은 의뢰인보다는 더 많이 알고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지금 질문 주신 분이 한 번 더 생각을 하셔서 사회적인 경험도 좀 더 쌓으시고 그거에 대한 꿈도 계속 키워나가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현장에서 필요한 능력들은 사실 젊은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능력들도 많이 있어요. 뭐 순발력, 그리고 임기응변, 그리고 뭐 상황 대처 능력, 뭐 이런 다양한 능력들이 사실 현장 일할 때는 실제로 필요한 능력들이라고 봐요. 근데 조금 빨리 움직일 수 있고 이런 것들이야 젊은 분들이 많이 가질 수 있지만 임기응변이나 상황 대처를 즉흥적으로 빨리 해낼 수 있는 능력은 어느 정도 사회적인 경험과 지식적인 부분들이 밑바탕에 깔려 있어야 갑자기 일어나는 상황에 대해서도 대처가 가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자연스럽게 되기 위해서는 지금 협회나 이런 쪽에 제가 탐정실무 강의를 하지만 대부분 이제 공권력, 경찰 출신이나 여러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젊은 친구들이 저한테 탐정에 대해서 물어보면 저는 항상 이런 얘기를 해줘요. 사회적인 경험을 더 필요합니다. 경험도 해보시고 사회적으로 회사 생활도 경험해 보시고 다양한 사람들도 만나보시고 그러고 하시는 게 어떨까요? 지금 급하게 사업자부터 내고 하지 마세요 라고 그렇게 충고를 항상 해드리는 편입니다. 그러니까 요 질문에 대해서는 제가 이렇게밖에 답변을 못 드리는 이유는 제가 선배 탐정으로서 좀 더 다듬을 수 있는 시간을 가지시기를 권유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 더 좋은 답변일지 아닐지 모르겠지만 선배 탐정의 이런 얘기가 좋은 답변이라고 생각하시고 한 번 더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질문에 대한 대답은 마치겠습니다.